자, 이천구 학년도 구월 평가원 나형 이십구 번. 어우, 이십구 번 어렵네. 아닌가? <laughs> 볼게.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시그마, 자, 제곱하면 뭐? x제곱이지. 마이너스 n분의 이케이엑스 더하기 n제곱분의 k제곱일은 이차함수가 될 거고, 자, 시그마 분배하면 x제곱이 몇 개 있는 거고 n개인 거지. 엔엑스제곱이고, 나 요거는 n분의 이엑스 곱하기 시그마 k니까 이분의 n에 n 더하기 일 될 거고, 됐지? 그 다음 시그마 k제곱 n제곱분의 일에 시그마 k제곱이니까 육분의 n에 n 더하기 일, 이엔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지. 됐나? 자, 그럼 이 에프엑스 좀 정리 좀 할게. 엔엑스 제곱 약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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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하면 뭐고? n 더하기 일 엑스가 되고, 이거 약분하면 육엔분의 n 더하기 일 이엔 더하기 일이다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겠지. 됐나? 자, n이 지금 자연수야. 이 이차함수에서 양수니까 다 버리고 최소값 이게 에이엔 되겠지. 맞나? 그러면 나는 뭐고? 최소값이 되게 하는 x 축의 방정식하고 똑같지? 축방. 자, 축방 공식 x는 마이너스 이에이 a분의 마이너, 아, b지 b. 그러겠지? 약분하면 이엔분의 n 더하기 일이 축의 방정식이야. 야, 뭐다? 이엔분의 n 더하기 일이 되겠지. 됐나? 그러면 y좌표인 에이엔은 f에다가 이엔분의 n 더하기 일 집어넣으면 되지. 여기다가 넣어볼게. 넣고 이렇게 되겠지? 됐나? 이게 이제 꼭지점 y좌표가 되겠지. 이 꼭지점의 y좌표를 뭐 해놨노? 이제 n으로 나누어서 각각 구해야지. 뭐라고? n으로 나누어라. 그럼 뭐 하면 된다?
이렇게 만들면 되지? 안 됐어.
와.
특정 계산이 안 되는데.
색칠 나자에.
어?
색칠 나자에.
무슨 소리야? 약분하면 뭐고? 사 엔 제곱분의 n 더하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거는 이 엔 제곱분의 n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육 엔 제곱분의 n 더하기 일 이 엔 더하기 이렇게 되죠, 맞지?
음.
이제 보면 이 다 수렴하지 각각 그 limit 다 분배할 수 있다고. 자, 첫 번째 limit 분배하면 뭐고?
사.
분의 일. 두 번째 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.
이분의
세 번째 거 삼분의 일.
육분의 아.
통분하면 십이분의 삼 마이너스 육 사 얼마? 십이분의 일이 limit n분의 n의 극한값이다.